아, 네, 구독 눌러주시면은 저희 룰렛 발로 한번 갈게요. 와, 눌러주셨네?
와, 그러면 이응이응 이응 형님.
와, 이영이영님 총각김치 유부초밥 누가 돌렸으면 좋겠는지 한번 돌려주시는데 지금까지는 계속 총각김치님이 돌리고 있습니다.
와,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발 이응이응 형, 형님 지금 벌써 두 번째 룰렛 돌리고 있습니다.
검은 옷 할래요. 제 프사가 검은색이야. <laughs>
아, 진짜 오늘
Let's go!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laughs> 메롱은
아니, 우님은, 우님은 내가 모르는 분인데 왜 <laughs> 총각님한테 저렇게 쌤통이라 그러지? 다시 돌려. 오케이. 다시 한번 돌릴게요.
다시 돌려. 오케이. 상대방에게 패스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내가, 내가, 내가 살짝 움직여서 상대방의 패스로 바뀌었어. 아,
한 방울짝, 한 발짝, 한 발짝.
제발. 제발, 면제! 면제! 아, 이런.
십육 룰렛 고! 십육 룰렛! 저희가 이렇게 <laughs> 이번 주는 총각의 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아, 아, 나 이거 방, 방종한다.
십육 룰렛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색깔 바뀌었죠?
일단, 아, <laughs> 나, 아니, 왜, 아, 나는, 나는 내가,
아, 이번 주는 저의 날이라고요.
아, 도쿄화로님 총각김치 맛있는데, 어, 약간 좀 뭔가, 어,
아, 어, 아니에요. 오늘은 유부초밥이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팔룰레! 팔룰레! 여러분, 이거 주작 아닙니다.
아니, 아니.
이거 주작 아닙니다, 진짜로. 팔룰레. 팔룰레 바로 갔죠.
<laughs>
팔룰레 한번 보여주시죠.
아니, 방, 방종이 있긴 한데, 아, 이 방종보다는 면제 아니면 한 방울잔 나오는 게 나는 제일 베스트긴 해.
네.
사실, 방종은 안 나오는 게 좋고, 이것만 피했으면 좋겠어요. 소주랑 멸치액젓 일 대일. 난 진짜 이것만 피했으면 좋겠거든? 차라리 한 방울잔이 나아.
아, 이것도 좀 약간 토 나오긴 해요.
아니, 한 방울잔이 차라리 오히려 나아, 이게. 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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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총각님이 뽑을게요. Let's go! 제발, 제발!
살짝 형님. 으아!
<laughs>
나했다, 나했다. 지옥을 맛보겠구나.
아, 아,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차라리 한 방울짜리 낫다 그랬는데 왜 내가 더 하기 싫은 벌칙이 나오냐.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소주잔으로 마셔도 진짜 최악이거든요.
아, 진짜 토 나와요. 아, 진짜, 진짜 토 나와.
왜냐면 둘, 둘 다 마셔본, 아, 좀 약간
아니, 아니, 시청자분한텐 좋은 건데, 저한테, 아, 소주랑, 소주랑 멸치가 아니고 소주랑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입니다. 좀 약간
멸치 액젓 일 대 일이에요. 아, 입에 들어갈까 모르겠는데.
멸치 액젓. 그 냄새만 맡아도 좀 약간 토할 것 같거든요.
일단 일 대 일로 탈 건데 소, 소주 요만큼 넣습니다. 절반, 절반보다 살짝 밑에요.
아, 야.
냄새 맡고 소주 마셔도 진짜 올라와요. 이건 진짜 최악이에요.
네, 히로님 이거 이 냄새랑 그 그거랑 똑같아요.
아,
그냥. 와! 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일 대, 일 대 일 인정하십니까?
야, 빨리 마셔. 보기도 역겨우니까.
이 정도면 일 대 일 인정하시죠?
아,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아,
아니, 잔, 잔은 일, 일반 기본 소주잔이에요.
아, 최대한 멀리 할게요. 짠이 외쳐주세요.
아, 나 먹, 아, 먹기 싫어.
냄새 나니까.
<laughs> 진짜 먹기 싫어. 차라리 한 방울 잔을 줘. <laughs>
남자답게!
갈게요.
짠이!
짠이.
콜라보다는 아메리카노. 와, 오, 야, 진짜 올라올 수 있어. 올라와. 오, 올라온다, 올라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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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올라왔다, 진짜 올라왔다.
와!
아, 진짜, 진짜 이게 안주 많이 먹은 날. 이게 진짜 안주 먹, 많이 먹은 날은 진짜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와!
와.
어! 와!
아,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와! 어떻게든 참으려고 그랬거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이거, 이거 먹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 뭐가 안 들어가요.
지금 계속 올라올 것 같아.
서로 고통받으면 서로 좋아해요.
아, 카레가루 먹으면 진정된다고요?
사실.
아니, 뭐 카레 전도사예요?